안녕하세요. 김프로
2%.
장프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벌써 새해가 밝았네요.
그쵸.
새 마음으로,
그쵸?
그쵸.
새 뜻으로, 마음속으로 우리가 계획을 세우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계획들 다
예.
맞아요.
세우셨나요?
근데 계획을 제가 써봤는데, 근데 이제 펼쳐봤는데 작년에도 똑같이 적은 거예요.
네. 오.
오, 뭐였을까요?
뭐 5kg 감량 이런 거.
<laughs> 운동.
<laughs> 꾸준한 운동, 외국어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laughs> 되게
어,
해볼까?
기본적인 국민 생활 다짐 같은 거 있잖아요.
그쵸? <laughs> 국민 수칙. 그 정도.
거기다 뭐 저축 정도 되겠네요.
아, 그쵸, 그쵸.
저축, 예, 그쵸.
그죠?
저축해야죠.
네.
아, 카드 만드셨어요.
어?
일단 신용카드를 하나로 쓰거든요, 저는. 그리고 별도의 저축통장 같은 건 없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아, 인증했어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저 그 카드를 스스로 좀 되게 좌절감이 있는 그런 에피소드인데, 저녁에 어딘가를 외출을 하려고 옷을 딱 입고 이 지갑을 탁 챙겼는데 카드가 없는 거예요, 또.
어디 갔을까?
또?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역추적을 시작한 거예요. 걸어서 나의 흔적을 찾아라.
응.
편의점 갔다가 다이소 갔다가 유치원에도 갔다가 제가 구매한 흔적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아니, 그렇게 가도 뭐 없었어요?
다이소에서 <laughs> 발견되었죠.
보관 중이었어요.
네, 보관 중이었어요.
아,
다행이다.
네.
근데 그거 알죠? 아, 갑자기 없어졌어요 이랬는데 우리 둘 다 놀라지 않은 거.
네. 카드가 없는 거예요, 또.
우리 둘 다 놀라지 않은 거.
네. 항상 찾아요.
어? 있을 거예요.
왜 있어? 어디
항상
<laughs>
있어?
찾고 항상 잃어버리고. 저는 제 흔적 투어를 생각보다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 품으로 돌아왔네요.
아, 돌아왔어요.
프로님은 계획 뭐였어요?
아, 계획. 저는 돈을 아껴 쓰자는 것도 계획이 있어요. 저는 이제 나만을 위한 시간이나 소비 같은 걸 할 때 이제 이게 너무 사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도록 이제 나를 위한 작은 저축을 해봐야겠다라는 계획을 사실 가지고 있고,
어, 음,
음,
두 번째는 저는 취미 찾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제가 좀 꾸준하게 노후에도 할 수 있는 취미를, 그게 운동이 됐든 배우는 게 됐든 그런 걸 좀 찾아보자.
음.
내가 뭘 좋아하지? 그걸 좀 찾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저는 확실히 최근에 좀 골골댔잖아요.
맞아요.
네.
체력을 좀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먼저 했고, 통장 쪼개기를 새로 하고 있습니다.
오.
조금 새는 돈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이제 다시 좀 잡아보자 해가지고, 쪼개던 거 이제 다 바꿔갖고 새로 쪼개는 중이에요.
오.
그래서
카드만 바꿨는데 이런.
통장 아직 안 쪼갰어요.
<laughs> 통장은 제 생각에는 2030년 정도에 쪼개보려고. <laughs> 네, 우리의 개인의 새해 다짐은 이러한데
4년.
그렇지.
사실 에버랜드도 새해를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오래 준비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 준비했죠.
일적으로도 재밌고 우리끼리도 재밌고.
네.
왜냐면 우리가 회사에서 있는 시간이 너무 길잖아요.
회사가 재밌어요.
그쵸. 나의 삶이 즐거워지는 거니까 틈틈이 이런 땡땡이도 쳐가면서 <laughs> 즐거운 회사 생활이 되도록.
맞아요.
25년에도 우리 모두 화이팅! <laughs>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그리고 우리도 화이팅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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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님, 우리 지금 익스프레스 타러 잠깐 나갈래요. 아니, 어차피 오전에 그 시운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손님들 빠르게 타실 수 있게 길을 좀 내줍시다. 또 시원하게 태워주려고 가봅시다.
알겠습니다.
뭔가 비장한 발걸음이네요.
예상도 못했던 썰매.
준비됐어요?
괜찮지 않을까요?
일단 등반을 해야 돼요.
아, 그건 준비 안 되는데.
<laughs> 원래 아침에 오픈 전에 시운행을 해가지고 길을 좀 내서 속도를 빠르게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인간 더미로 우리가 활약해 보기로 했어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예요?
아니요, 이거 레이싱 코스요.
레이싱 코스. 저희는 더 위로 가, 아예 위로 가요.
이게 좀 많이 많이 무서워요. 갑자기 약간 스키 상급자 코스 가는 느낌인데요.
참고로 체력 아까 잘하셔야 돼요. 계속 오르막이기 때문에.
프로님 괜찮으신 거죠?
힘들어.
여기서 잠깐 쉬었다 올라가세요.
이래서 새해 운동이 필요하다. 많이 무서우신가요?
네. 이건 안 되겠어요, 제가.
원래 무서운 거 잘 못하시나?
네.
아, 그래요?
네, 전혀 안 타요. 굳이 돈 내고 힘들게 할 이유가 있어요?
<laughs> 아니, 에버랜드 직원이지만 무서운 건 무서운 거다.
에버랜드 직원인데.
그럼요.
뒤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 프로님은 멈출 수 없는 곳이.
<laughs> 지금 뭔가 선봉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쉬지 못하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이 썰매를 타고 내려가는 겁니다. 자, 요게 익스프레스 코스입니다. 올라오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내려가는 데는 한순간일 것 같은데.
좀 무서운데요?
아니,
아, 근무자를 한 번만 더 시운행 타본다고 해서.
초점을 잃으셨어요.
평소에 이렇게 김프로님 이렇게 긴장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장님을 만날 때보다 더 긴장되셨어요.
사장님 뭐 친절하시니까.
친절하시니까.
엄마 보고 싶어요.
<laughs> 아니, 안 빠를 거예요. 그렇게 많이 안 빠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뒤로 떨어지는 기분도 남다를 것 같은데.
아, 너무 무서워.
가요? 가는 거예요? 같은데.
아, 너무 무서워.
가요? 가는 거예요?
네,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네.
아, 재밌다. 재밌었습니다. 우와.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머니.
어머니. 아, 어땠어요?
아니, 근데 긴데요?
길어. 길어요.
아직도 떨어져!
<laughs> 맞아.
고기 먹고 싶은 사람, 저요.
저요.
<laughs>
저 일하는 거 맞습니다.
그럼요. 알프스 구체 식당에 왔습니다. 에?
이럴 필요 있을까 싶게 음식이 엉망이.
진짜 따뜻해 보인다.
떡볶이랑 단호박 수프랑 어묵 세트
어머, 이거 이렇게 세트예요.
드셔보시죠. 떡볶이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가래떡이구나.
네. 어떠셨습니까?
저도 재밌었어요. 직장에서 <laughs> 이렇게 콧바람을 쐴 수 있다는 것이 참 좋은 것이구나.
합법적으로
너무 재밌었고 또 타고 싶어요?까지는 사실 좀 솔직히 아직도 좀 무섭지만 그래도 상당히 즐거웠습니다.
직원이지만
예.
저는 너무 재밌었고요. 제가 이제 이 두 분을 마주보면서 뒤로 떨어졌거든요. 얼굴을 보는 재미가 아주 <laughs> 장난 아니었어요.
저는 오늘 주름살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그래서 한방 웃음을 지으면서 떨어졌는데 다른 분들도 이런 즐거움을 에버랜드에서 또 맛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도 에버랜드 도전하세요.
아니, 진짜 동심을 찾을 수 있는
<laughs> 맞아요.
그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재밌었군요.
에버랜드에서 모두 모두 만나요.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안녕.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